어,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 일요일인데 일요일날 가족 모임이 있어가지고 모여가지고 같이 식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집에 와서 수업 준비를 하다가 수업 준비도 어느 정도 다 했고 갑자기 뭔가 옛날 생각이 나서 어, 제가 옛날에 일하던 제 강사 생활을 처음 시작했던 평촌 학원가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한 스물다섯 살 강사 시작했을 때 살던 아파트예요. 아, 여기서 처음 꿈꾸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잘 있네요, 이 아파트. 네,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그 아파트 앞에 있는 교회고 반갑네요. 다리 보이네요. 여기가 제가 처음 일하기 시작한 학원가입니다. 이제 좌회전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어서 항상 이렇게 있었는데 <laughs> 여기 제가 정말 열심히 나갔던 때가 스물다섯 살에서 스물일곱 살? 이야, 벌써 세월이 많이 흘렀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바뀐 듯 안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참. 한번 차 잠깐 대두고 좌회전한 다음에 걸어보겠습니다. 학원 갑니다. 여기는 새롭게 생겼나 보네요. 포토이즘. 아, 뭔가 학원이 좀 줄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와, 러스웰은 엄청 크네요. 응. 청솔학원도 아직도 있고. 청솔학원이 원래 엄청 컸거든요. 많이 죽은 것 같고. 여기 스타벅스. 스타벅스는 제가 한창 학원가에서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자, 종로문고. 여기 문제집 많이 팔거든요. 여기서 맨날 뭐 이비에스 문제집 사고, 어, 영어 문제집 사고 그랬는데.
어, 여기 보이세요? 티에프 스코프스. 여기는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단과를 하러 이 평촌 학원가에 왔었거든요. 그때 한창 이제 브라운 편입에서 수업할 때인데, 아, 제가 좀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그, 뭐야, 고삼 다시 세계로. 그래서 저기 가서 한 명부터 단과를 시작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자, 한 명 앉혀두고 시작해서 그 해만 한 삼십 명으로 만들어서 좀 의미 있었던, 그랬고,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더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여기 블라썸 에듀. 여기가 이제 <laughs> 제가 약간의 노동 착취를 당하고 퇴사한 후 왔던 학원입니다. 와, 잘, 더 잘 됐구나. 제가 한 처음 한 삼십 명 있을 때 왔었거든요. 삼십 명 있을 때 와서 그 한 백오십 명, 육십 명 될 때까지 키웠는데, <laughs> 여기가 블라썸 에듀입니다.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내려가 보면서 찾는 걸로.
요 건물 보이시나요? 요 건물이 홍일빌딩, 제 강의를, 강사 생활을 시작했던 건물입니다. 저기 위에 보이는 학원 중 하나가 제가 제 커리어를 시작했던 학원이죠. 근데 처음 할 때는 좀 거의 뭐 노동 착취를 당했죠. 아픈 기억이지만 지금은 또 그 기억 때문에 제가 또 감사하며 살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세븐일레븐 참 꿈 키울 때 많이 갔던 편의점인데, 여기 이제 뒷골목인데, 어, 여기는 카페가 바뀌었네요. 원래 요 카페도 많이 갔었거든요. 역시 와서 느낀 점은 바뀐 만, 바뀐 듯 안 바뀐 것 같아요. 블라썸 에듀 여기 또 있네요. 블라썸 에듀 안 보이나? 아유. 많이 커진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평촌학원과 뒷골목. 하, 여기 많이 다녔었는데 지금은 제가 종로에서 밤 열 시까지, 그리고 강남에서 밤 열 시까지 있는데, 그 당시에는 평촌 학원가에서 항상 밤 열 시에 퇴근했죠. 어, 내가 가진 경쟁력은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다. 싸게 값싼 노동력으로 대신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자. 그게 제 처음 강사 시작할 때의 철학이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여기 라멘집이 있거든요. 아직도 있나? 와, 틈새라면 있네. 여기서 처음 제가 틈새라면을 먹어보고 라면을 정말 좋아하게 됐었죠. 여기 가끔 중고등학생들이 담배도 피고 하는데 모르는 척합니다. 네, 봉구스 밥버거. 자, 봉구스 밥버거. 제가 많이 먹었던 밥버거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요렇게가 제가 자주 다니던 평촌 학원가 길이에요. 재밌으실지 모르겠지만 전 지금 나름대로 추억여행 중입니다. 어, 저는 돌아갑니다. 뭐 잠깐 추억 여행했으니까 이제 돌아가야죠. <laughs> 여러분들도 즐거운 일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생각해보면 여기선 진짜 아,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 막 궁금하고 걱정도 되고 그렇게 하루하루 아주 절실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너 그렇게 살아봤다고 그렇게 되겠냐 네가, 아, 적당히 하고 이런 얘기도 엄청 많이 들었는데 그땐 참 무슨 배짱으로 그렇게 살았는지 칭찬해주고 싶어요. 다시 돌아가도 그렇게 살고 싶을 것 같아요. 한번 잘 돼보겠다고. <laughs> 그래서 생각이 갑자기 좀 많아졌습니다. 여기 와서 여기 학원들을 보니까 아직 저는 수능도 일 등 하고 싶거든요. 언젠가는 또 금이 환영할 일이 있지 않을까요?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또 와달라고 부탁을 받아서 여기에 또 금이 환영해서 평촌 학원가에 많은 학생들을 냅두고 수업하면 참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의 오늘 일요일 일탈은 여기까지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하루의 마무리. 아, 쉬는 날이 딱 일요일 오후밖에 없는 저는 수업 준비하고 이렇게 소주 한잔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뭐 인생의 낙이죠. 여러분들도 고생했습니다. 한 주 동안.